비가 내려도 해수욕장 갯벌은 사람들로 붐빕니다. 바지락과 소라, 낙지가 많이 잡혀 해루질 명당으로 꼽히는 곳입니다. 그런데 구명조끼 같은 안전장구를 착용한 사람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물이 들어차는 밀물로 조류가 바뀌었지만 자리를 뜨는 이들도 거의 없습니다.
메가폰을 들고서 방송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빈번한 사고가 한두 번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어젯밤 이곳에서 야간 해루질을 하던 40대 남성 2명이 사고를 당했습니다. 이 사고가 난 현장입니다. 한 명은 이곳 해수욕장에서, 나머지 한 명은 독대섬 인근 바위 틈에서 심정지 상태로 발견됐습니다. 두 사람 모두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숨졌습니다.
너울성 파도가 엄청 심했지. 나도 허리까지 찼었는데 나 위험해 들어가려다 말았지. 그분들이 좀 일찍 들어갔어. 8시 정도.
사고 당시 해당 지역에는 밀물이 가장 높은 때인 대조기인데다 강풍과 풍랑주의보까지 내려져 있었습니다.
구명조끼를 꼭 착용하시고 항상 2인 이상이 짝을 지어 활동하셔야 하며 풍랑주의보 등 기상특보가 발효되면 해루질을 즉시 중단하고 안전한 곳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특히 야간 해루질은 물때를 놓치거나 방향 감각을 상실하는 등 사고 위험이 매우 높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KBS 뉴스 정재훈입니다.